자, 백이십칠 번입니다. 조건 x가 알파보다 작거나 같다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절대값 x가 영보다 작거나 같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요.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저거부터 먼저 구해놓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절대값 x가 달려있으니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눌 거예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가 영보다 크거나 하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죠. 그러면 영보다 크면서 영과 팔 사이니까 영과 팔 사이가 하나가 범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x제곱 플러스 팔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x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영보다 작으면서 마팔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둘이 짬뽕 시키면은 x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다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 범위를 갖고 표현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팔 포함하면서 크고 영 포함 안 하고 작고요. 또는 또 영 포함하면서 크고 팔 포함하면서 작고 이렇게 되겠지, 그지? 따라서 마팔부터 팔까지가 나올 겁니다. 근데 제가 조건 저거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니까 저게 더 많은 걸 잡아먹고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알파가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모든 걸 다 잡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알파는 기본적으로 누구보다 팔보다 크거나 같다가 바로 첫 번째가 되겠죠. 그 다음 조건 베타가 영, 아, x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조건 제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저 범위면 저렇게 된다는 건데 저 범위가 지금 마팔부터 영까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베타부터 영까지, 영이면 지금 어디야? 영이면 여기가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베타부터 영까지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반드시 충분 조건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렇게 범위를 만족시키는 그 베타는 어때야 돼? 반드시 마팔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마팔보다 베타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베타는 아마 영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죠? 이 범위입니다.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거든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최소가 되려면 알파는 어떠면 돼? 알파는 팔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팔이 아마 제일 작을 거고요. 그 다음에 베타는 음수가 아니네. 즉 영을 빼시면 제일 작겠죠. 그죠? 그러니까 아마 절대값 붙었을 때 팔이 제일 작은 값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이십칠 번 끝.